수요예배 말씀 여러분과 함께 전하겠습니다. 제가 어, 카톡으로 어, 피디에프 파일을 하나 보내주셨, 보내드렸는데 수요예배 팀들 그 나중에 시간 되시면 그거 보시고 오늘 설교하는 것들 뭐 크게 작용은 안 하는데 뭐 지식적인 정리한 것들이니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이십칠 장에 여러분들에게 전할 마, 말씀은 우선 이십칠 장에서는 번제단과 성막의 뜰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십칠 장에 이제 넘어가면서부터 이십팔 장부터는 제사장의 의복과 규례로 넘어가요. 그래서 이십오 장, 이십육 장, 이십칠 장 세 장을 성막에 대한, 어, 이런 나타남, 성막, 성막에 대한 그런 규례대로 짓게 하라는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서 오늘 시간에는 성막의 구성에 대해서 어, 앞에 나온 것들 또 오늘 것들을 갖다가 리뷰하면서 함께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것은 성막이 뭐냐는 거예요. 성막이. 성막이. 여러분 한마디로 하면 다섯 글자로 할 수 있는데 <laughs>
하나님이
아니, 앞부분은 맞았어. <laughs> 성막을 다섯 글자로 한다면 하나님의 처소입니다. 하나님의 처소. 그러니까 성막이라는 건 하나님의 처소인데요. 하나님의 처소는 이 땅에 없어요. 이 땅에 원래 없는 거예요. 왜 없을까요? 이 땅은 죄 때문에 그래요.
제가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게 하나님의 특성이세요. 다시 말해 죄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특성이 죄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 있는 세상에 계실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역설적으로요. 그 죄 있는 세상에 하나님의 거처를 세운 거예요. 이게 가능한 게 아니었다고요. 이게 가능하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죄인들은 죄 있는 세상에서, 어, 살아서 죄를 더 짓고 죄의 세상으로 가는 인과응보의 그런 윤회 속에 살 수, 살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결국 제, 사망과 죄의 세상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태초부터 생명이시라는 또 특성이 있는 거예요. 죄가 없다는 특성도 있으신데 또 특성은 뭐냐면 생명이신 거예요. 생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생명을 보존하시고 생명을 갖게 하는 게 그분의 특성이에요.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면 그 계심이 생명이 있어가 당연히 나타나는 결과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 인간들은 죄를 졌지만 그분이 만든 피조물은 거기에는 인간도 있을 수 있고 천지 모든 만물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분이 만든 피조물들에게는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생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분이 생명이 있는 그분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꼭 알으셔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곳에는 뭐가 회복이 되냐? 생명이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어, 계시지 않고 부정하고 죄와 악을 따르면 하나님은 가려지게 되는 거예요. 없어지시는 게 아니라 가려지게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 죄와 그런 어떤 사단의 그런 것들을 따른 자에게는 그분은 가려지고 감춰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죄악된 세상에 그의 피조물들을 모하기 위해서 그의 생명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생명을 회복하기 위하여 우리 인류에게 무엇을 허락했다? 하나님의 거처를 허락했다라는 거예요. 요거, 여기까지 이제 이해 갈 수 있겠죠. 다시 말해 하나님의 거처인 성막은요, 원래 이, 이 세상에는 있는 거다 없는 거다. 죄 있는 세상에는 없는 거다. 근데 그 없는 세상을, 없는 세상에 어, 하나님의 거처가 믿는 자들에게만 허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있는 자는요, 두 세상에서 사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자는 두 세상. 여기에 두 세상은 물과 땅과 하늘의 이런 세상이 아니라 이 두 세상은 뭐냐면 참된 세상과 거짓된 세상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죄가 없는 선의 의의 세계와 죄의 세상인 두 세계를 살아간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허락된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요, 하나님 나라만 있어요? 땡! <laughs> 아시겠죠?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두 세계인데 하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세계와 하나는 물질의 우리의 몸이 있는 동안은 죄의 세상 두 세계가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렇다면요, 이 성막에 있는 그와 같은 구성이 결국은 하나님의 특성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의 회복된 하나님의 자녀, 다시 말해 그의 회복된 하나님의 자녀를 우리가 구약의 단어로 얘기한다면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제사장이 아닌 다른 일반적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종이에요. 이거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다시 말해 종은요, 죄가 있기 때문에 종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죄에서 회복이 돼서 죄를 다스릴 수 있으면 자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죄를 다스리고 죄에서 떠난 자가 되는 거고요. 여전히 죄를 떠나지 못한다면 그건 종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 그래서 종은 죄에서 떠나는 법을 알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된다. 그렇다면 오늘 출애굽기 이십오, 이십육, 이십 장에, 이십칠 장에 나온 성막을 보면 거기에는 두 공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공간 없어요. 두 공간인데 하나는 하나님의 공간, 지성소. 그리고 휘장 밖을 보면 성소. 그리고 성소 밖을 보면 성막의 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막의 뜰에는 문이 있어가지고 그 문에는 제사장들만 들어오고 나머지들은 들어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이 성막은요, 누구를 위한 공간입니까? 두 번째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를 위한 공간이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는 자들은 성막의 뜰에도 들어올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럼 세 번째, 이런 성막, 이 세상에는 원래 제약된 세상이니까 없지만 하나님께, 하나님의 거처가 됨으로 허락된 이 세계, 이 성막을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면 첫 번째, 지성소에는 누가, 누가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임재한다는 건데, 하나님이 임재하는 것에는 세 가지의 특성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언약궤. 언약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언약이시라는 거예요. 야, 이거, 이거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능력이야. 하나님이 힘센 힘이야. 저기 신이야. 하나님이 뭐, 뭐 전지전능하신 무슨 분이야. 이런 여타의 하나님을 정의하는 것들이 많지만 우리가 성막에서 확인할 수 있는 하나님의 정의는 뭐다? 언약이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약이시다는 거예요. 그럼 언약의 하나님을 우리가 알면 알수록 하나님은 임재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언약의 하나님으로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임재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Old Testament나 New Testament, 구약과 신약에는 바로 이 언약에 대한 게 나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성경은 언약인 거예요. 가정에 가면 족보가 있어요. 사실 그 족보가 가계의 언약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면사무소나 어떤 주민자치센터에 가면 뭐가 있습니까? 등본이 있어요. 호적이 있어요. 그게 뭐가 되는 거예요? 언약이 되는 거예요. 사실 대한민국에서 우리도 나라와 계약관계의 언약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주민등록이라는 거예요.
나라는 우리를 육체의 뼈와 살로 보지 않아요. 번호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번호에 맞게끔 그 다 행정적 처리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과정을 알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무엇이다? 무엇이다 정의할 수 있다. 첫 번째는 언약이시다라는.
언약.
그래서 언약궤가 지성소에 그 안에 놓여져 있는 거예요. 돌판이. 그리고 그 위에 덮은 판이 있어요. 덮어요. 언약궤를 덮은 판이 있어요. 그걸 덮개인데 그 덮개가 뭐냐면 속죄소예요. 다시 말해 언약궤의 뚜껑. 언약궤의 뚜껑을 속죄소라고 하는데요. 이 속죄소를 갖다가 그 유래하면 속죄소는 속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속죄소는 성막의 지성소에 안치된 언약궤의 상부를 덮는 덮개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만나겠다고 하셨습니다. 근데요, 이 덮개의 의미엔 뭐가 있냐면요, 죄를 덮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 이 덮개는 언약궤를 이렇게 덮어버린다는 그런 의미, 속죄한다는 것은 있잖아요. 누구의 죄를 속죄하고 뉘우쳐준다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요 의미 잘 들어보세요. 이 덮개인 속죄소는요, 죄를 아예 덮어버린 거예요. 그럼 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예요. 속죄소가 의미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가가지고 속죄하고 하나님을 만난다는 시건방 떠는 게 아니라고요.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특성인 이 지성소의 속죄소는요, 원래의 본질적으로 죄가 없, 없다는 거예요. 죄를 덮어버린다는 것은 죄를 이긴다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권능이 여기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속죄소예요. 그래서요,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하면 이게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태초부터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 있었던 뭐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언약은 하나님이 되시겠죠. 그리고 이 덮는 덮개인 속죄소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그 그리스도의 특징이 뭡니까? 라고 보면 하나님은 언약이십니다라고 정의했다면 그리스도의 특징은 죄가 없다. 죄를 다스리신다. 그럼 그리스도의 임재가 나타나는 곳에는 당연히 뭐가 있어요? 어, 뭐가 있겠어요? 죄가 덮어지고 없어지고 이기고 다스리는 세계가 그리스도의 세계가 되겠죠.
없어요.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그리고요, 그 속죄소의 한 끝에서 맞은편 끝까지겐 두릅이 두 두릅이 두릅이래네. 먹는 두릅이 아니고 그룹 어, 그룹이 세워졌는데 그 그룹의 이 날개가요, 그 속죄소를 싸고 있는 거예요.
<laughs>
실제적으로 모형을 보면 양쪽에 있는 그룹의 날개를 피고 있는데 그 날개가 <laughs> 웃지 말고 <laughs> 속죄소를 갖다가 다 싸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세계는 이 땅에 있는 육의 세계가 아니라 영의 세계라는 거예요. 영인 천군 천사들이 그리스도의 명령과 그의 세계에 어, 명령을 받고 호령한다는 걸 의미하는 게 이 어, 자꾸 두룹이라 그러는데 그룹이라는 것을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그룹은 뭐 하는 거예요? 그룹은 그룹의 정의를 낸다면 그리스도의 나라를 지키는 게 그룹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구, 그리스도의 나라를 지키는 것. 그래서 지성소에 있는 그 언약궤의 그 그걸 이제 구성 요소를 보면 하나님의 언약, 그리스도의 죄사함, 죄를 다스림, 그리고 영인, 어, 이걸 성령이라고도 표현했지만 성령의 역사. 그래서 하나의 뭐가 되는 겁니까? 하나의, 여기서 얘기하면 법궤가 되는 거예요. 이 전체가 다 하나의 말로 하면 뭐가 된다? 법궤. 근데 이들이 다 나눠진 게 아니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로 통일됐다. 삼위일체도 우리가 여기서 어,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지성소에 있는 거라는 거예요. 이곳은요, 절대 아무도 못 들어가는 거예요. 휘장이 있어가지고 들어가서는 안 되고, 어, 이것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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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법궤를 옮길 때, 텐트가 이동될 때만 가능한 거지 텐트가 세팅된 다음엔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공간에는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어, 역사하고 임재하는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는 볼 수가 있다. 근데 원래는 제약된 세상이 아니면 이 세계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세계지만 이 작은 작은 법궤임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그 삼위일체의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두면 돼요. 그럼 회장을 이제 치고 그 회장, 회장 너머 어, 법궤가 있는 맞은편 공간을 우리는 성소라고 하는데요. 이곳엔 세 가지가 있어요. 성물이. 뭐가 있냐면 법궤 맞은편, 법궤 회장 맞은편에 분향단이 있어요. 분향단은 감람유로 계속해서 뭐 하는 거냐면 향을 피우는 거예요. 향을 피우는 어, 분향단이 있고요. 우리가 제사를 지내면 우리, 우리, 우리들이 생각하는 제사를 보면 그, 제, 그 단이, 음식을 하는 단이 있고 그, 위, 그 아래 분향, 분향하는 데가 있고 음식을 차리고 해서 하나로 다 세팅을 해놓잖아요. 또 그 앞에 꽃 같은 거를 갖다 놓고 X, 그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전에선 그런 모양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에서는요, 법궤 맞은편에 분향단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법궤 어, 분향단을 봤을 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틀었을 때 거기에 뭐가 있냐면 진설병이라는 떡상이 있고요. 그리고 분향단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틀었을 때 뭐가 있냐면 등, 등불이 있어요. 등불이. 이 세 가지가 뭐냐면 하나님의 거처에 허락된 그의 자녀들의 세계예요. 이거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거처를 뒀는데 하나님의 임재하는 지성소가 있고 그의 자녀들에게 허락된 게 상징적으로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는 분향단, 하나는 떡상, 하나는 뭐가 되는 거예요? 등잔, 등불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세 개를, 이, 이것들이 의미하는 것들을 그의 자녀에게 뭐 하겠다는 거예요? 허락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자녀는 그 성막에 들어가서, 성소에 들어가서 이 세 가지를 밖에 못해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에 이 세 가지가 상징하는 것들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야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분향단은 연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건데 교통하는 거예요. 연기로 교통하는 거예요. 그 연기를 요한계시록에는 기도와 간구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그건 영적 커뮤니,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거예요. 영적 커뮤니케이션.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교통하는 게 생각이나 경험이나 지식으로 우리가 소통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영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 우리의 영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육체를 드리는 게 아니라고요. 제사를 드리는 거는 우리의 육체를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것은 뭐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을 그분에게 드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다는 것은 우리의 영이 성령에게 맡겨졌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성령은 하나님의 영 아닙니까? 우리의 영이 하나님께 드림을 드리는 그와 같은 상징이 뭐냐라고 보면 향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려면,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만나려면 우리의 육체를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의 경험이나 이런 걸 드리는 게 아니라 뭘 드리는 거다? 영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 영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뭡니까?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laughs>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이게 영의, 영의 영역이라는 거죠. 만약에 이것 외적인 것들은 우리의 경험으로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노력으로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찬양과 기도와 말씀은 우리의 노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그 노력 말고 정말 하나님께서만 들려주는 말씀, 또 하나님이 또 응답하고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기도, 그 기도를 순종하는 나, 그리고 정말 내 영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그 찬양, 그게 바로 영을 하나님께 뭐 하는 거다? 드리는 거다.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하는 첫 번째는 이겁니다. 우리의 영을 뭐 하자? 하나님께 드리다. 우리의 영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령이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고, 성령이 우리를 즐거워 찬양하게 한다는 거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여 그렇게 하는 것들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분명한 것은 그렇게 하나님께 영을 드려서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우리에게 하는 그 말씀과 찬양과 기도는 이전에 우리의 노력과 의지와 경험으로 하는 거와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건 본인만 알겠죠. 두 번째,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가 성소 안에서 하는 게 뭐냐면 떡상이에요. 진설병. 근데요, 이 진설병은요, 누구를 위한 건지 아십니까? 이건 제사장을 위한 거예요. 제사장이 먹는 거예요. 야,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일반 이 이런 어떤 어, 이 토속적인 토속신앙, 무속신앙에 있어서의 제단은요, 이 연기를 왜 피워놔요?
귀신.
그죠? 그러니까 영 때문에 귀신을 푸는 거잖아요. 그 영, 그게 누, 그게 누구의 영역이냐면 내가 아닌 그 제단에 오는 귀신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향을 피워놓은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제사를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영이라는 거예요. 이게 성막의 그리스도교가, 이 기독교가 타종교 잡신 이 이교도 혹은 이 이단들과 틀린 아주 큰 구분점이라는 거예요. 결국은요, 이 기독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은요, 내 영을 위한 장소가 성소에 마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나를 위한 게. 그래서 내 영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받쳐지면서 거기서 어, 새롭게 소생되는 것들을 할, 하는 걸 주고요. 또 하나는 이 떡은요, 뭐냐면 하나님이 이 떡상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 아, 얼굴을 이 진설병에 대한 어원을 살펴보면 얼, 그 얼굴의 떡 레, 레헴 하피님이다. 성경에서 얼굴은 어떤 사람의 인격이나 임재를 가르칠 때 사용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하면 하나님의 인격이나 임재가 상징하는 표현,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생명의 떡. 다시 말해 이 떡이 뭐냐면요, 하나님의 형상인데 그 형상을 나한테 뭐 하라는 거예요? 먹으라는 거예요. 제사장이 하나님의 형상을 먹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을, 내 영을 바침으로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얼굴인 그 진설병의 그 떡을 먹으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라는 거예요. 제 얘기는. 또 하나는 왼쪽에 있는 그 등불, 이 등불이 밝히지 않으면 그 안에서는 아무것도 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 그 등불의 빛이, 여러분 제가 이거 한 거 이거 피디에프 파일로 보면 <laughs> 등불이 요만한 게 아니에요. 요만한 게 아니라 등불이 이따만해. 등불이 크고요. 이 오히려 분향단은 작아요. 그리고 이 진설, 진설병이 먹으면 이 떡상도 크고요. 그러니까 이 등불이 뭐냐면 환하게 진리로 비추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빛이 비침으로 그 빛을 내가 뭐 하는 거예요? 받아가지고 분향도 드릴 수 있고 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떡도 먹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건 그 제사장이 그 성소에서 그런 어떤 제단을 할 때에 그가 바뀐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우리와 같은 인간인 제사장인데 그 제사장이 성, 지성소 맞은편 휘장에서 제단을 쌓을 때는 자기가 아니라 거룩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 바뀐다는 거예요. 체인지 된다는 거예요. 첫째는 자기의 눈, 자기의 의지대로 행하는 게 아니라 등불이라는 그 빛을 봐야지만, 빛이 있어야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나아가서 내 영을 드림으로 성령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제단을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떡을 갖다가 먹는 거예요. 생명의 떡을 먹음으로 내가 거기서 거하는 내 육신마저도 뭐가 되는 거예요? 거룩해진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이 성막은 되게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삼위일체의 법궤 그 맞은편에는 하나님의 자녀인 제사장이 자기가 변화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변화되는 자로 제사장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요까지를 여러분에게 어, 우리가 깨닫는 시간을 갖기 바래요. 하나님의 자녀란 뭘까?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에게 영을 드림으로 그의 성령으로 함께 제단을 쌓는 거다. 그의 임재함으로 그가 임재하는 떡, 양식을 먹고 생명을 먹음으로 육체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온전한 새 몸으로 변화되는 거다. 그 모든 것들이 진리와 지혜를 나타내는 등잔에, 등잔이 켜졌을 때 된다. 그래서 아론과 제사장의 직분들은 이 등불을 끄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끈다. 전쟁에서도 이 등불을 끄지 않기 위해, 위해서 그렇게 뭐 하는 거다? 노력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전까지 우리가 알았던 것은 뜰에서 행해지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삼위일체와 내가 변화된 자녀로서인 성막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그것은 성막 들어오기 전 성막의 뜰에 물, 물두멍과 뭐가 있냐면 제단이 있다는 거예요. 번제단이. 물두멍과 번제단. 물두멍에서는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손을 닦고 귀를 닦고 몸을 닦고 하는 것. 이거는 뭐냐면 물로 어, 죄를 씻는다는 의미예요. 다시 말해 내가 몸을 깨끗이 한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번제단에서 뭐 합니까? 가, 그 제물들을 뭐 하는 거예요? 어, 태우거나 제사를 그, 그 제단을 쌓는 거잖아요. 근데 이 제단이 무, 무엇을 위한 제단이냐면 죄를 없애는 것을 위한 제단이라는 거예요. 네가 성, 성소에 들어오기 전에 하나님의 자녀인 너는 뭘 하라는 거예요? 죄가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로 씻고 불로 씻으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죄라는 것들을 뭐냐면 깨끗하게 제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의미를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 밖에 있는 번제단은 죄에 대한 문제라는 거예요. 죄는 반드시 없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어떤 의미로든 자범죄에서 내가 씻을 수 있는 것들은 뭐로 씻는 거예요? 물로 씻을 수 있는 자범죄는 해, 해야 되고, 또 번제단에 있어서 내가 스스로 씻지는 못하는 제사장의 죄나 제물을 가져오는 자들의 죄들은 다 어떻게 해야 된다? 불로 어, 씻겨줘야 된다. 불로 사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야 마침내 그 자가 어떻게 가는 거예요? 성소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게, 어, 나 뭐 기도했어. 사십 일 금식 기도했어. 아, 나 뭐 성경 통독했어. 나는 박사학위 받았어. 이래 가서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깨닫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삼위일체와 그의 임, 임재하심으로 가기 위해서는 그의 자녀가 반드시 영혼을 들여서 성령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의 거룩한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뭐 하는 거예요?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진리의 빛, 성령의 빛으로 우리는 그 안에서 생활해야 되는 거예요. 이 생활이 우리들이 살아가야 될 이 땅에서의 어떤 비전이 되는 거예요. 교회 나온 여러분들, 저와 함께 목회를 하는, 저, 목, 목, 이 교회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저와 똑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을 때는 뭐 할 게 많죠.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바로 성소 안에서 이 세 가지를 해야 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 이 성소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막 뜰, 뜰에서 나의 재범죄인 내가, 내가 고쳐서 하지 말아야 될 죄를 짓는 것들은 씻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물두멍에. 그리고 내가 그걸 못해! 못한다면 서로서로 목사님과 또 각자 직분받은 자들과 함께 중보로 기도로 그 죄를 갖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번제단에다가 이렇게 다 제거하고 어 이렇게 없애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도 그와 같은 죄에 대한 제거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물론 그런 물두멍과 그런 번제단 역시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의 부활과, 아, 그의 보, 보혈과 그의 부활로 이루어졌어요. 근데 그 보혈과 부활이 끝이 아니라 그걸 믿는 자들에겐 성소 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단의 제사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부활이 끝이 아니라고요. 그 보혈과 부활을 믿는 자들에겐 이제 시작인 거예요. 무슨 시작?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처소 그리스도의 나라가 허락됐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제사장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꺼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우리는 그동안